스카이에듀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원식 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곽재구 시인의 사평역에서라는 작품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임철우 작가의 소설 사평역이라는 소설 작품과 함께 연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소설과 함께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기 바랍니다. 작품 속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차는 좀처럼 오지 않았다. 여기서 막차, 쌤은 지금 소멸의 이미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잖아요. 그런데 아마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쌤에 따라서는 이, 이 막차라는 것을 소멸이 아닌 정반대, 희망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막차에 대한 의미를 학교 쌤이 어떠한 방식으로 정리를 하느냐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 확인하기 바랍니다. 막차는 좀 전에 않았다. 자, 쌤은 우선적으로는 얘를 부정적인 의미로 해서 정리해 줄게요. 좀처럼 오지 않았다. 대합실 밖에서 밤새 송이송이 눈이 날리고 흰 보라 수수꽃 눈시린 그리고 유리창마다 톱밥 난로가 지펴지고 있었다. 자, 이 부분에서 뭐가 나오고 있습니까? 바로 공간이라는 특성이 나타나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밤이라는 시간적인 부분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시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서 배경을 통해서 배경을 통해서 시적인 상황을 드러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배경을 작가가 혹은 화자가 어떠한 이미지로 그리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야 됩니다. 대합실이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밤이라는 시간이 있고 그리고 눈이 쌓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 눈은 보라색 수수꽃, 눈이 시린, 눈이 시린 유리창마다 톱밥난로가 지펴지고 있다. 이 정도의 서술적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 작품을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 아마 이렇게 판단을 하기는 힘들 겁니다. 근데 뒤에 부분 이 연하고 삼 연을 가보면은 그 공간 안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굉장히 부정적인 모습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공간, 밤이라는 공간과 그리고 아, 밤이라는 시간과 그리고 눈이라는 소재가 이 작품 속에서 그들에게 좀 더 차가운 이미지, 부정적인 이미지로 전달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눈 부분이나 혹은 대합실이라는 공간, 밤이라는 시간 모두 다 시적 상황으로서 부정적인 의미를 전달하고 있다는 겁니다. 금음처럼 몇몇은 졸고, 금음이라는 것은 금음달입니다. 금음달이니까 뭔가 좀 휘어져 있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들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좀 구부정하게 허리를 숙이고 기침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 그, 그 상황을 봤을 때 굉장히 좀 안쓰러운 느낌이 들지 그것이 긍정적인 의미를 전달하는 건 아니겠죠.
몇몇은 졸고 몇몇은 감기에 쿨럭이고 그리웠던 순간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웠던 시간들. 그러면은 현재의 시간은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 현재의 시간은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이 그립다라는 것은 옛날은 긍정이지만 현재는 뭔가 좀 부정적인 상황이다. 그리고 나는 여기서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화자라고 하죠. 그런데 그 화자가 작품 어디에 있습니까? 작품 표면에 등장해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작품 표면에 등장해 있다라는 것이고, 근데 임철우의 어떤 소설 사평역이라는 소설을 보면은 그 소설에서는 삼 인칭으로 시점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삼 인칭. 소설은 삼 인칭인데 쉽게 일 인, 시는 일 인칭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시를 소설로 전환시켰을 때 뭐가 바뀌었습니까? 서술자 혹은 화자가 바뀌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 같은 경우는 화자가 작품 표면에 등장해 있고 이것이 소설로 간다면은 일 인칭이 된다는 겁니다. 소설에서 보면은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 있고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 있죠. 그러니까 주인공이라는 것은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관찰자는 내가 중심이 아니고 누군가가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시를 읽어보면은 여러분들 알겠지만 내가 주인공입니까? 나는 거기에 대합실에 있는 사람들을 관찰하고 있는 거예요. 관찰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점, 소설로 전환한다면 이거는 일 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 줌의 톱밥을 불빛 속에 던져준다. 톱밥난로. 여러분들 아직, 여러분들은 톱밥난로를 본 적 없죠? 쌤은 어릴 적에 시골에서 톱밥난로를 실제로 본 적이 있었는데, 톱밥난로는 겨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이해됩니까? 그러면은 이 톱밥난로는 이 겨울 간이역 대합실 속에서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의미를 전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은 그 톱밥난로에 나는 무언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화자는 이 사람들에 대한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어떠한 태도입니까? 그 사람들에 대한 연민과 그리고 그들의 고통과 고민과 내적 갈등, 그런 부분에 대한 공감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뭘 통해서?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행동을 통해서 드러냈기 때문에 화자의 정서는 직접적으로 드러난 거야? 간접적으로 드러난 겁니까? 바로 간접적으로 드러난 거죠. 화자의 정서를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면 깊숙이 할 말은 가득해도 깊숙이 할 말은 있다는 겁니다. 할 말은 있지만 그 할 말을 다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시에서 이런 방식으로 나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은 그러한 행동이 가지게 된 원인이 내적인 원인인가 혹은 외적인 원인인가 이것을 봐야 됩니다. 내적인 원인이라면은 화자의 어떤 슬픈 과거나 뭔가 개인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외적인 이유라고 하면은 어떤 것? 바로 사회적인 요인이 그들에게 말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부분이 어떤 건지 확인해 봅시다. 내면 깊숙이 할 말은 가득해도 청색의 손바닥, 어, 청색, 차가운 색깔. 그러면 이 시에서의 눈이라는 것이 굉장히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고 있죠. 그러니까 차가운 색깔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청색은 무엇으로? 부정적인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손바닥을 불빛 속에서, 불빛이라는 것은 뭐고 밝고 빨간색 혹은 뭐 노란색 이 정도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어때? 시각의 대비. 시각의 대비가 이루어지면서 동시에 의미적인 대비가 되는 거죠. 그리고 모두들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모두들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좀 전에 다시 우리가 할 말이 있지만 하지 못하는 것이 내적인 이유가 있을 수도 있지만 외적인 이유가 있을 수 있다 그랬죠. 그러면은 같은 공간 같은 시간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 어, 할 말은 많지만은 그것을 하지 못하는, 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면 똑같은 사람들 이 그 공간에 나와 있는 겁니까? 아니면은 똑같은 외부적인 상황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까? 그렇죠. 바로 외부적인 요인이 서로 다른 구성원들에게 같은 뭔가를 영향을 끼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말을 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다? 바로 외부적인 요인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외부적인 요인이라는 것은 이 작품이 쓰여진 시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이 쓰여진 시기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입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광주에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죠. 그 과정에서 사람들이 뭔가 삶에 대한 울분과 저항적인 의식이 있지만은 당시의 어떤 시대적 탄압 때문에 그런 말들을 다 하지 못하고, 그러한 탄압 때문에 어떤 사회적인 요인이 아니더라도 개인의 억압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그 당시 사회, 그 반영론적 관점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됩니까? 이 시에서는 구체적으로 그 시대적 상황이 드러나진 않죠. 하지만 이 작품을 이해할 때 당시의 시대적 상황과 연결시킨다면 충분히 작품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산다라는 것은 때로는 술에 취한 듯이 한 두릅의 한 광주리 사과를 만지작거리고 귀향하는 기분입니다. 자, 봅니다. 요 부분 쌤이 별표 친 세계행 있죠, 그죠? 자, 이 작품에서 상당히 좀 곤란한 부분이 뭐냐면은 이 세 부분에 대한 해석의 부분입니다. 굉장히 상징적이고 비유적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이 작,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어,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은 우선적으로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쌤이 강의하는 부분들을 우선 초점을 맞춰주기 바랍니다. 이해됩니까?
쌤은 지금 온라인에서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방식으로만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인정하는 부분은 쌤이 제시를 해줄 수 있지만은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 학교에서 쌤이 다르게 가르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주의를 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우선은 산다라는 것은 이들에게 삶이라는 것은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 상당히 부정적이고 힘들다라는 것은 공통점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술에 취한 듯이 산다라는 것은 술에 취한 듯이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들의 삶이 세모이기 때문에 술에, 술에 취해 살아가는 것 또한 세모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두릅의 굴비 한 광주리의 사과를 만지작거리면서 귀향하는 기분으로, 다시 갑니다. 산다라는 것은 이러한 기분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보면은 어떤 선생님들은 이 부분 귀향하는 기분이니까 뭔가의 어떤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해결되는 시점으로 해서 약간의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쌤 봤을 땐 전체적 맥락 안에서 결국 그러한 귀향하는 기분 또한 산다라는 것에 포함된 개념이기 때문에 그 밑에 부분들까지, 요 밑에 부분들까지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세부적으로 디테일한 부분은 반드시 수업 시간의 내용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만지작거리면서 귀향하는 기분으로 침묵해야 한다. 침묵해야 한다. 하고 싶은 말은 있지만은 그것을 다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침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모두 다 알고 있다. 그러니까 이들이 침묵하고 말을 하지 못하는 요인은 내적인 요인이다, 외적인 요인이다. 외적인 요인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오래 앓은 기침 소리와 쓴약같이 입술 담배 연기 싸르르 뭐 있다. 그러니까 기침 소리, 이 기침 소리가 굉장히 오래됐죠. 이러한 어떤 억압의 상황이 상당히 지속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쓴 약 같은, 쓴 약 같은 입술 담배 연기 속에. 어, 쌤, 쓴 약은 몸에 좋은 것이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시어가 있으면은 그 시어는 반드시 문맥 속에서 그 의미를 찾아야 됩니다. 오래 앓는 기침 소리와 쓴 약 같은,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때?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입술 담배 연기 속으로 싸르륵 눈꽃이 쌓이고 있습니다. 눈꽃이 쌓이는데 여기서 쌤이 지금 뭐라고 정리했습니까? 뭔가 고요함과 위로의 대상 이렇게 있었죠. 그런데 위에 부분에서, 위에 부분에서 처음 부분에서 눈이 시린 어떤 눈 내리는 배경적 상황은 전체적으로 부정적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었죠. 그런데 밑에 부분에 가서는 눈꽃이 지금 긍정적인 의미라고 했는데 요거는 다음 밑에 부분을 보면 압니다. 그래 지금은 모두 눈꽃을 통해서 화음의 길을 적신다. 화음이라는 것은 노랫소리, 그런 것들을 리듬감 있는 것들을 화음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화음에 귀를 적신다라는 것은 결국 이 부분이 눈꽃이 이 대상들 혹은 화자에게 어떠한 의미로 전달되고 있다? 바로 긍정적 의미로 전달이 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위에 부분에 있었던 이 눈꽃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로 해야 된다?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긍정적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화음에 귀를 적신다. 어, 화음이라는 것은 뭡니까? 화음이라는 것은 바로 청각적인 거죠. 귀를 적시는 것, 촉촉하다. 이것은 뭡니까? 촉각적인 거죠. 그러니까 청각을 촉각적으로 표현한 거죠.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바로 공감각적인, 공감각적인 표현이라고 하죠. 공감적 표현이라는 것은 감각의 전이가 일어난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화음의 귀를 적신다. 자정을 넘으면 낯설음도 뼈아픔도 다 서론. 자, 봅시다. 눈꽃이 긍정적 기능을 했어요? 부정적 기능을 했습니까? 긍정적 기능을 했죠. 그러한 눈꽃이 뭘 통해서 모두 다 덮어버리는 서론이 되고 있습니다. 낯설음도 뼈아픔도, 그러면은 이 낯설음도 뼈아픔도 부정적이었는데 이놈이 뭐가 된다? 뭔가 좀 긍정적인 것이 된다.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어떤 상처와 고뇌와 내적 갈등 요소들이 무엇을 통해서? 서론을 통해서 긍정적으로 전환이 된다. 혹은 감정의 정화가 이루어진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그 상황들, 내적 갈등들이 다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러한 눈꽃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쌓이게 되면서 그 부분은 그들에게 긍정적인 정서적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단풍잎 같은 면잎에 차창을 달고 밤열차는 또 어디론가 흘러간다. 서론을 통해서 뭔가 좀 긍정적인 이미지가 되었지만은 또다시 어때? 어디론가 흘러간다. 자, 이런 것들 있잖아. 시에서 항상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뭐냐면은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이렇게 정리합니다. 뭐냐면은 방향성, 방향성을 상실했다. 구체적인, 구체적인 목표점이 없죠. 구체적인 목표점이 없다라는 것은 그들의 앞으로의 미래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밤열차가 어디로 흘러간다라는 것은 그들의 삶의 여정이 다시 깜깜한 어둠 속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부분적으로는 긍정적이지만 다시 밑에 부분에서 부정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그리웠던 순간들을 호명하면서, 호명하다 다르게 바꾸면은 그 긍정적인 시간들을 생각하면서 나는 한 줌의 눈물을 불빛 속에 던져준다. 여러분들 여기서 톱밥난로가 있었, 있었죠. 그죠? 톱밥난로에 톱밥을 던지는 거지 여기서 눈물을 던진다라고 표현을 하면 안 되죠. 그래서 그 톱밥을 무엇으로? 눈물로 표현을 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 눈물이라는 의미는 그들에 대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바로 연민과 혹은 위로, 위로의 정서를 톱밥이라는, 아, 눈물이라는 비유적인 소재를 통해서 나타낸 거죠. 이해됩니까? 자, 봅시다. 먼저 여러분들이 화자를 선명하게 찾아야 됩니다. 화자가 작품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간이역이라는 공간 속에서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있고, 그리고 그들에 대한 화자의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굉장히 연민의 태도, 뭔가 좀 안타까운 태도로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공간적 배경에서 처음에는 눈이라는 소재가 부정적으로 차가운 이미지였는데 뒤로 가면서 화음의 길을 적시고 뼈아픔을 다 덮어버리는 감정의 정화, 즉 긍정적 기능으로 바뀌고 있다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하기 바랍니다. 정리해볼까요? 전체적으로는 애상적인 정서를 가지고 있죠. 전체적으로는 뭔가 좀 슬픔과 안타까움의 정서가 있었습니다. 시각과 청각과 촉각적인 이미지, 감각적인 이미지가 있었고, 회고라는 것은, 회고라는 것은 당 과거의 내용을 떠올릴 때 우린 회고라고 합니다. 막차를 기다리는 삶의 애환들. 근데 이 막차라는 것이 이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이 가능하다고 그랬죠. 첫 번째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희망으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은 뭔가 제일 마지막에 탈 수밖에 없는 특급 열차가 아닌 막차. 그렇기 때문에 이 막차 자체가 그들의 삶의 모습을 비유적으로 나타냈을 때는 부정적이고 소멸적 이미지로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다양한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뜻함과 차가움이 대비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비유적 부분과 상징적 의미를 여러분들이 어, 반드시 정리하면서 넘어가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밑에 가장 핵심적인 정서는 뭐였다? 연민의 정서였습니다. 알겠어요? 연민의 정서. 자, 오엑스 문제를 한번 정리해볼까요? 이 시 화자는 관찰자 입장에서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있죠. 그리고 이 시 화자는 서민들의 삶을 무관심했던 자신의 삶을 성찰하고 있습니까? 아, 나는 이전에 과거에 잘못되어서 뭔가 반성적인 내용이 나온 건 아니죠. X였습니다. 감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고, 구체적 공간을 통해서 평범한 사람들, 특별한 사람이었으면 그 속에 구체적으로 누구였는지 이름이 언급되겠지만은 이름도 없는 사람들의 모습이 돼 평범한 사람들의 삶의 애환, 그리고 관조적인 태도를 사용하고 있다. 자, 볼까요? 관조라는 것은 뭐냐면은 일 차적으로 대상에 대한 관찰이 나와야 됩니다. 물론 이 시에서도 관찰적인 내용은 나왔죠. 왜냐하면 사람들을 보고 있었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 관조에서 반드시 나와야 될 것은 뭐냐면은 감정을 굉장히 억제를 해야 됩니다. 감정을 억제. 자, 그러면은 이 시에서는 감정을 표출하는 시였을까? 억제하는 시였을까? 의외로 억제하는 시였죠. 왜냐하면은 상황에 대한 묘사와 행동이었지 그들이 불쌍하다, 안타깝다 이란 형용사, 영탄법 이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감정을 억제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관조가 되려면은 대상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나무를 보면서도 그 나무를 통해서 삶에 대한, 인생에 대한 철학적인 메시지 이런 것들이 나올 때 우리는 관조라고 그러는 겁니다. 근데 이 시에서는 그들 자체가 이미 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선 우리는 어 뭔가 좀 철학적인 메시지 이러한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조라는 태도는 틀렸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사회적인 분위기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사회적인 이야기는 작품 속에서 직접적으로 나타나진 않았죠. 우리가 작품이 쓰여진 반영론적 관점으로 해석했을 때 사회적인 의미가 있었던 거지. 작품 자체에서는 사회적인 의미는 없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얘는 동그라미, 얘는 X가 되겠네. 막차를 기다리는 속에서 상황이 나타났죠? 쓸쓸한 분위기, 차갑고 어두운 느낌, 추운 느낌이 들었죠? 자, 그리고 역순행적 구성, 역순행이 아니었죠. 그죠? 현재에서 단지 회상의 부분이 있었던 거지. 회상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 역순행으로 가면 안 됩니다. 역순행이 되려면 일정한 분량적으로 과거의 내용이 상당히 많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역순행이 아니고 단지 회상의 형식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X가 됩니다. 되시겠죠? 자, 이 소설은 상당히 어려운 비유적인 표현과 상징적인 시어들로 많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의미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소설 작품과 함께 문제가 나오면 그 부분과 연계한 작품들은, 연계된 문제들은 반드시 내용을 정리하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